네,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입니다. 자, 이번에 닌자87 우드형 하우징이 이제 샘플이 완성되어 이제 타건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에 출시할 이제 닌자87 우드형은 나무 재질이 walnut입니다. Walnut. Walnut이 이제 뭐냐면 그 호두나무를 뜻하는데, 보통 그 갈색 계통의 이제 부드러운 줄무늬를 가진 이제 무늬목을 walnut이라고 하죠, 한국에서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제가 이거 원판 원목을 이제 봤을 때 색상이 이렇지는 않았어요. 보통 이거보다는 약간 좀 진했는데 이렇게 심하게 이제 갈색 계통은 아니었는데, 이제 기름칠을 이제 한 4번 정도 하고 나서 색상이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진한 갈색 무늬목으로 이제 바뀐 겁니다. 상당히 이제 고급스럽게 보이죠. 그래서 보통 뭐 서재에 이제 가구나 이런 걸로 이제 많이 쓰이고 있는 좀 단단한, 내구성이 단단한 그런 재질입니다. 그러니까 하우징, 키보드 하우징으로 하기에는 가장 이제 적합한 재질이라고 판단해서 일단 walnut으로 일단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게이트론 흑축을 현재 탑재를 장착을 했는데, 일단 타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합니다.
자, 지금 이제 타건을 마쳤습니다. 느낌은 글쎄요, 요즘 이제 아크릴이나 알루미늄이나 이제 우드를 다 이제 만져보니까 이제 재질마다 이제 느낌은 다 조금씩 틀려요. 근데 이제 우드를 쳐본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단단한 타건감은 충분히 나무에서도 이제 구현이 가능하다. 근데 약간 좀 통통한 좀 그런 느낌? 그런 소리나 그런 거는 좀 들리는 것 같아요. 하여튼 충분히 타건을 하시면 만족감은 느끼시리라 생각이 되고요. 일단 참고로 게이트론 흑축으로 이제 한 거니까 조금 있다가 이제 키캡도 바꿔보고 이제 적축이나 이제 화이트 축, 백축이나 이런 걸로 이제 카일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요. 체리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드용은 다양한 축으로 일단은 한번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니까 제가 이제 많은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